안녕하세요, 토백이입니다. 예, 오늘은 예전에 그 비박 많이 한 산을 왔는데요. 여기는 지금 굉장히 지금 먼 거리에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지금 마음을 먹고 일행분 둘하고 혼자 오기 좀, 좀 그래서 어, 같이 좀 일행을 지금 이렇게 해서 왔는데, 지금 아직까지는 산은 안 보이고 이 지금 목청, 토종 목청이 이렇게 보입니다. 지금 이렇게 보이시죠? 우와, 세력이 엄청 그 상당히 실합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그 벌이 이렇게 들락날락 이렇게 한 자리를 보니까 많이 이렇게 지금 많이 여기 사, 그 이 나무에서 오래된 벌이에요. 지금 세력도 아마 영상에 지금 들릴 거예요. 이게 그 굉장히 지금 세력이 좋은 벌인데, 자, 이런 모습입니다. 어, 지금 어떠한 벌들은 화분을 지금 채취를 해가지고 지금 속으로 들어가는데, 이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. 이렇게 그 벌이 세력이 좋아야 그 꿀 양도 많습니다. 어, 지금 이 나무는 물푸레 나무입니다. 물푸레 나무, 옛날에 제가 한번 물푸레 나무를 한번 보셨는데 그 꿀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더라고요. 꼭 그 나무 따라서 물론 그 꿀이 많이 들고 그러진 않은데, 어, 지금 이 벌은 벌들 그 빛깔을 보니까 굉장히 이, 이 나무에서 오랫동안 그 묵은 벌들입니다. 벌이 조금 더 작아져요. 이게 이 나무에서 오랫동안 그 번식하고 또 다시 또 번식하고 하다 보면은 벌이 더 작아집니다. 자, 이런 모습인데 또 그 벌이 이렇게 세력이 굉장히 좀 좋은 벌입니다. 지금 저 안에 군사가 상당히 좀 많이 있는 벌로 이렇게 보입니다. 이 나무는 물푸레 나무. 지금 현재 여기는 이 산 높이가 한 천이백오십 정도 되는 그 고도인데, 어, 정확하게 지피에스가 없어가지고 잘 모르지만, 어, 대충 한 구백에서 한 구백오십 정도에 지금 있는 그런 목청입니다. 우와, 그래도 이게 지금, 어, 여기 삼들은 굉장히 좋은 삼들이에요. 어, 그래서 또, 또 거리도 만만치가 않습니다. 어, 예전에는 비박을 했지만, 어, 지금은 비박보다는 당일치기로 이렇게 하는데, 오늘 이 산에 와서 보니까 벌레도 거의 없고, 어, 물론 날파리는 있는데 고도가 높으니까, 그리고 일단은 시원합니다. 어, 꼭 그 피서온 느낌이 드는데, 야, 이렇게 그 고산지대에 와가지고 또 생각지도 않는 이런 목청이 반겨줍니다. 야, 정말로 반갑습니다. 어, 이렇게 그 목청을 보면은 굉장히 좀 예전 그 추억이 좀 많이 떠오릅니다. 이 목청.
예, 굉장히 귀한데, 어, 또 이렇게 이런 또 옛날 오래전에 비박 자리에 와가지고 이렇게 목청이 반겨줍니다. 정말로 행복합니다. 우리 그 지인분들이 너무 지금 서희 얼싸안고 춤을 췄네요. 너무 좋아가지고 어, 그랬는데 저 또한 정말로 행복합니다. 어, 이게 이런 산이 사실은 삼이 그 올 때마다 보여주는 것은 아니에요. 굉장히 어렵습니다. 음, 한 오십 년 이상급으로 이런 산들이 올 때마다 산을 보면은 누구든지 다 신반이를 한다고 하겠죠. 음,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다 보면은 또 어떤 또 길이 생기고 이렇게 그럴 때가 있더라고요. 그러다 보면 또 산도 조우를 하고, 또 오늘 같이 이렇게 지금 신매를 보러 왔지만 또 이렇게 목청 지금 세력 이렇게 보시죠? 지금 보이실 겁니다. 이게 지금 다 벌들이에요. 소리가 여기 지금 요 푹 네모데 있죠? 여기 층까지, 여기까지 층까지, 여기까지 제가 이렇게 보면은 여기까지 한 이 정도 지금 벌 그 구멍에서 거의 한 일 미터 정도 벌이 나무를 보니까 그렇게 보입니다. 어, 이게 물푸레 나무가 맞네요. 예, 맞습니다. 꼭 그 엄나무 같이 보여서 한번 더 봤는데 엄나무는 아니고 물푸레 나무입니다. 우와, 이렇게 엄청나게 먼 거리 와가지고 이런 목청을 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할 수 있는 기회를 주어서 너무 고마운 토백이입니다. 또 주변을 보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한 두 시 반 정도 되는데 뭐 아무것도 안 보이다가 아, 이제 삼구대가 지금 하나 보입니다. 지금 이게 지금 야지삼 같으면은 이 삼이 지금 별 볼일 없는 삼인데, 이게 이 산은 높은 고도 산들이라 아직은 저 밑에 뿌리 모습을 안 봤지만 조금 잎이 좀 동글동글하니 좀 이상합니다. 그리고 삭대가 밑에가 굉장히 좀 실해요. 어, 이게 좀 높은 고도 그 삼들은 조금 삼을 또 이렇게 락대는 작지만 이건 더 신중히 봐야 됩니다. 어, 또 확인 한번 해보고, 어, 이렇게 해야 그 뿌리를 좀 안 뜯기고 이런 경우가 벌어집니다. 그 삼이 이렇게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 바닥이 엄청 좋은 자리는, 어, 안 보이고, 지금 약간 이렇게 좀 여기도 지금 남동으로 좀 남쪽으로 좀 치우친 자리예요. 햇빛이 많은 자리, 거기에 삼이 이렇게 있네요. 어, 이 자리는 이제 예전에 제가 그 비박을 할 때는 여기를 이 꼴은 못 못 본 자리인데 또 이렇게 해서 삼이 보여집니다. 정말로 고맙습니다. 오늘 또 이게 목청도 보고 또 이렇게 삼도, 어, 지금 여기서 갈 길이 아직 아주 먼 거리인데 삼을 보니까 굉장히 행복합니다. 예, 또 주변을 보겠습니다. 그래서 그 산을 열심히 지금 보고 있는데 그 원하는 심은 안 보이고, 어, 또 이렇게 그 하산길에 산 느타리가 이렇게 반겨줍니다. 아, 상태가 지금 이렇게 보니까 한번 모셔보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상태는, 와, 상태는 아주 깨끗합니다. 우와, 맛나게 보입니다. 그 신산행 중에 고산의 꼴짜기에 산 느타리 버섯입니다. 야, 이쁩니다. 어, 이건 좀 가지고 와서 좀 이렇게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제가 오늘 이렇게 열심히 보고 있는데, 그, 그래도 또 이렇게, 어, 목청하고, 어, 삼은 어립니다. 그래서 삼은 보시진 않고, 지금 그 다른 삼을 지금 보고 있는데 보이진 않고, 또 이렇게 하산길에 느타리가 보여줘서 너무 고마운 토백이입니다. 다음에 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고 감사합니다.